에스겔 십 장. 이에 내가 보니 그룹들 머리 위 궁창에 남보석 같은 것이 나타나는데 그들 위에 보좌의 형상이 있는 것 같더라. 하나님이 가는 베옷을 입은 사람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구름 밑에 있는 바퀴 사이로 들어가 그 속에서 숯불을 두 손에 가득히 움켜가지고 성읍 위에 흩으라 하시매 그가 내 목전에서 들어가더라. 그 사람이 들어갈 때에 그룹들은 성전 오른쪽에 서 있고 구름은 안뜰에 가득하며 여호와의 영광이 그룹에서 올라와 성전 문지방에 이르니 구름이 성전에 가득하며 여호와의 영화로운 광채가 뜰에 가득하였고 그룹들의 날개 소리는 바깥뜰까지 들리는데 전능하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음성 같더라. 하나님이 가는 베옷을 입은 자에게 명령하시기를 바퀴 사이 곧 그룹들 사이에서 불을 가져가라 하셨으므로 그가 들어가 바퀴 옆에 서매 그 그룹이 그룹들 사이에서 손을 내밀어 그 그룹들 사이에 있는 불을 집어 가는 베옷을 입은 자의 손에 주매 그가 받아가지고 나가는데 그룹들의 날개 밑에 사람의 손 같은 것이 나타나더라. 내가 보니 그룹들 곁에 네 바퀴가 있는데 이 그룹 곁에도 한 바퀴가 있고 저 그룹 곁에도 한 바퀴가 있으며 그 바퀴 모양은 황옥 같으며 그 모양은 넷이 꼭 같은데 마치 바퀴 안에 바퀴가 있는 것 같으며 그룹들이 나아갈 때에는 사방으로 몸을 돌리지 아니하고 나아가되 몸을 돌리지 아니하고 그 머리 향한 곳으로 나아가며 그 온 몸과 등과 손과 날개와 바퀴 곧 네 그룹의 바퀴의 둘레에 다 눈이 가득하더라. 내가 들으니 그 바퀴들을 도는 것이라 부르며 그룹들에게는 각기 네 면이 있는데 첫째 면은 그룹의 얼굴이요, 둘째 면은 사람의 얼굴이요, 셋째는 사자의 얼굴이요, 넷째는 독수리의 얼굴이더라. 그룹들이 올라가니 그들은 내가 그발강가에서 보던 생물이라. 그룹들이 나아갈 때에는 바퀴도 그 곁에서 나아가고 그룹들이 날개를 들고 땅에서 올라가려 할 때에도 바퀴가 그 곁을 떠나지 아니하며 그들이 서면 이들도 서고 그들이 올라가면 이들도 함께 올라가니 이는 생물의 영이 바퀴 가운데에 있음이더라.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 문지방을 떠나서 그룹들 위에 머무르니 그룹들이 날개를 들고 내 눈앞에 땅에서 올라가는데 그들이 나갈 때에 바퀴도 그 곁에서 함께 하더라. 그들이 여호와의 전으로 들어가는 동문에 머물고 이스라엘 하나님의 영광이 그 위에 덮였더라. 그것은 내가 그발강가에서 보던 이스라엘의 하나님 아래에 있던 생물이라. 그들이 그룹인 줄을 내가 아니라. 각기 네 얼굴과 네 날개가 있으며 날개 밑에는 사람의 손 형상이 있으니 그 얼굴의 형상은 내가 그발강가에서 보던 얼굴이며 그 모양과 그 몸도 그러하며 각기 곧게 앞으로 가더라.
오늘은 에스겔 십 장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본문은 하나님의 영광이 성전에서 떠나기 시작하자 여호와의 불같은 심판이 이 예루살렘에 임하게 될 것이며, 예루살렘은 하나님의 영광이 성전을 떠난 후에 불로 심판을 받을 것이라는 강력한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에스겔 선지자는 요시야 왕 시대에 성전이 수리되고 예배가 회복되는 그 시대에 태어난 선지자입니다. 자, 그는 수리된 성전에서 희생을 바치고 기도하고 사람들을 가르치는 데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는 어릴 때부터 제사장의 직무를 수행하기 위해 준비했고 또 서른 살쯤에 그 일을 시작하였습니다. 자, 그런데 그때 유다의 재난이 불어닥칩니다. 유다 왕들은 정치적으로 나쁜 행동을 하기 시작했으며 또 당시 중동에서는 애굽과 바벨론 사이에 패권 다툼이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두 나라는 패권을 위해 전쟁을 하였고 다른 나라의 동맹국을 찾고 있었습니다. 이때 유다는 잘못된 판단을 함으로써 애굽과 동맹을 맺고 바벨론에 맞서 싸우게 되었으며, 그 해에 바벨론의 그 느부갓네살 왕이 처음으로 예루살렘을 포위하고 여호야긴 왕을 포로로 잡아갔습니다. 이때 많은 지도자들이 포로로 끌려갑니다. 그 중에 에스겔도 포함되었습니다. 그들은 바벨론 남쪽 그발강 근처에 있는 포로 정착촌에 갇히고 말았습니다.
에스겔은 갑자기 성전에서 멀리 떨어져 있게 되었고, 이제 그는 종전과는 다른 사명을 부여받게 됩니다. 그 사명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대변하는 것입니다. 에스겔은 예루살렘의 임박한 멸망에 대한 두 가지 징후에 대한 예언을 합니다. 첫째, 하나님의 보좌를 들고 있는 살아있는 그룹 사이에서 가져온 숯불이 성 위에 흩어질 것이라고 예언합니다. 이것은 마치 소돔과 고모라가 불과 유황으로 멸망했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이제 그 성을 심판하시고 그 성이 형벌을 받아 불태워질 것임을 상징합니다. 자, 두 번째, 하나님의 영광이 동문을 통해 성전에서 제거되고 그 영광이 그룹들의 날개 위에 있고 함께 사라질 것이라고 예언합니다. 자, 에스겔은 하나님의 영과 계시의 인도를 받아 그가 본 하나님의 영광과 보좌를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일 절에서 보시면 에스겔은 그것을 날개와 불바퀴와 네 얼굴을 가진 그룹 위에 큰 궁창에 있는 남보석 사파이어 보좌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보좌의 형상은 하나님께서 선지자와 또한 우리에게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시기로 선택하신 방법임을 우리는 잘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과거 솔로몬이 지은 성전에는 하나님의 영광이 임했습니다. 하나님은 영화로운 영광의 광채를 통해 하나님의 임재가 수세기 동안 성전에 남아있도록 허락하셨습니다. 자, 그러나 유대인들이 거짓되고 우상숭배를 계속 하겠다는 아주 사악한 마음을 드러내자 바벨론이 예루살렘 성전을 약탈하고 파괴하기 전에 하나님의 영광이 결국 예루살렘 성전을 떠났습니다. 바벨론 군대에 의해 불태워질 예루살렘에 대한 임박한 심판은 하나님의 영광이 성전에서 떠나가는 것과 직접적으로 연관이 있습니다. 그들에게서 배교와 우상숭배에 가증한 것들이 드러났습니다. 이제 하나님의 임재가 거둬졌기 때문에 성전에서는 더 이상 참된 예배가 이루어질 수 없게 아주 불가능하게 되었습니다. 에스겔은 유대민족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하나님의 영광을 높이는 것이라는 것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성전에 하나님이 임재하신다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큰 특권이기도 했지만 동시에 큰 책임이기도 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하나님 백성의 죄와 함께 할 수 없기 때문에 영광이 떠나고 성전과 백성은 결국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모든 것이 무너지고 절망에 빠진 적이 있으십니까? 만약 여러분이 그런 순간을 경험했다면 여러분은 오늘 에스겔이 느꼈던 절망을 조금은 이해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는 환상 중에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에서 떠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 순간 에스겔이 믿었던 모든 것이 뿌리까지 흔들리고 말았습니다. 그가 감당했던 모든 것이 의심스러워졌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성전을 떠나는 순간이 그에게는 가장 아마 소름 끼치는 일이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오늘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도 강력한 경고가 아닐 수 없습니다. 우리는 주님이 성령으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고 주님과 맺은 언약의 축복을 누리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언제나 주님의 거룩하심을 인식하고 주님의 위대하심을 찬양해야 합니다. 우리는 하루 중 어느 시간, 어느 곳에서든 무엇을 하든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부인할 수 없습니다. 또한 거룩하신 하나님은 우리가 거룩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날마다 매 순간순간 거룩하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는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저희들 가운데 성령으로 임재하시고 또 저희들의 늘 축복 가운데 지켜주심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주님, 이스라엘의 그 성전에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였으나 이스라엘 백성들의 불경스러운 죄악과 또한 우상 숭배로 인하여 그들은 심판을 받게 되었고, 또 하나님의 성전에서 하나님의 영이 떠나는 또한 그런 심판을 피할 수 없었습니다. 주님, 그들은 결국 바벨론에 의해 멸망하게 되었고 하나님의 그 불같은 심판이 그들에게 임하게 되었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가운데도 또한 죄악과 또한 우상숭배로 주님을 멀리하고 또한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또한 하나님께 또한 경배를, 찬양을 드리지 못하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주님, 우리의 죄악을 주님께서 용서해 주시고 또한 우리가 진정으로 주님께 참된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